오늘 영상에서는 얼마 전 FSD 14.2 버전 배포에 이어서 오늘 또 14.2.1을 배포하며 추수감사절 연휴임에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 테슬라 AI 팀과 해당 버전의 주행 후기, 그리고 테슬라가 인도 시장에 신규 올인원 센터를 개장하고 해당 오픈 행사에 참여한 인도 정치인의 발언, 영화 거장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헐리우드의 대세적인 분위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머스크의 우주 업적을 인정하는 발언을 최근 했다는 것과 어제 X에서 화제가 된 프랑스 정부 머스크 자산 동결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FSD 14.2.1 버전이 배포되었습니다. 14.2와 비교해 릴리즈 노트 대부분이 동일하나 새롭게 추가된 주요 기능은 카메라가 잘 안 보이면 감시 민감도가 높아질 수 있다 입니다. 아마도 우천시나 안개 등 주의해야 할 상황에서는 운전자가 정면을 좀 더 주시하게 하겠다라는 뜻 같습니다. 표면적인 릴리즈 노트는 이러하지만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밝힌 바에 의하면 이번 14.2.1 업데이트의 용량은 일반 AI사 차량과 사이버트럭 모두 10기가 정도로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개선점이 추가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X 유저이자 유튜버인 아난토 모하메드는 빠르게 후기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영상 속 그는 다양한 경로에서 14.2.1을 시험하며 행복한 추수감사절을 맞아 테슬라 AI팀이 밤낮 없이 작업한 덕분에 완전 자율주행 14.2.1 버전이 배포되었습니다. 이 버전의 성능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조심스럽고 천천히 전진하며 집 앞 주차 공간 위치를 학습해 정확히 재현합니다. 깜빡이는 노란 불빛을 인식하고 안전하게 진행하며 차선 합병 시 앞차에 여유롭게 공간을 주며 감속합니다. 학교 구역에서 휴일임을 인지해 속도를 유지하며 노란 불빛을 무시하지 않고 적절히 처리합니다. 비보호 좌회전에서 반대편 차량을 기다리며 천천히 접근해 안전하게 통과합니다. 내비게이션 오류에도 스스로 경로를 알맞게 조정하며 데이터 학습 능력이 돋보입니다. 20분간 주행 테스트에서 나쁜 점은 전혀 없었고 전체적으로 인간다운 안정적인 기량을 보여줍니다. AI팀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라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또한 업데이트마다 빠르게 주행 후기를 올리는 테슬라 인플루언서인 잭은 FSD 버전 14.2.1로 6번 주행해봤는데 전반적인 느낌은 14.2와 매우 비슷해서 정말 좋았고 몇 가지 개선점이 확실히 눈에 띄었습니다. 주차장 성능이 확실히 좋아져서 몇 바퀴 돌며 입출차를 해보니 주차할 자리를 결정하는 속도가 훨씬 빨라졌고 합리적인 첫 번째 빈자리가 보이면 바로 쏙 들어가더군요. 매드맥스 모드는 이전보다 좀 더 빠릿해졌는데 특히 정지 신호나 신호등에서 출발할 때 초반 가속이 강력하면서도 자신감 넘치고 선형적이며 부드러웠습니다. 차선 변경도 더 단호해졌고 속도 조절이 14.2보다 좀 더 빠릿해져서 미친듯이 좋아진 느낌이었습니다. 내일 교통량 많을 때가 진짜 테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직사광선이 사람 눈으로는 거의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들어와도 완벽하게 주행했고 핸들 경고가 단 한 번도 뜨지 않았으며 주위 모니터링은 14.2처럼 여전히 매우 편안했습니다. 표준 모드와 서두름 모드는 이전과 비슷한 느낌이지만 아직 확실히 판단할 시간은 부족했고, 서두름 모드는 시속 10마일 플러스 제한을 정확히 지키면서 차선 선택과 속도 조절이 훌륭했습니다. 주차장 입구 티켓 기계에서는 15cm 정도만 더 전진해줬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 시 선을 맞추는 능력은 14.2보다 훨씬 낫지만 쇼핑몰의 좁은 자리에서는 한쪽 선에 약간 기울어졌습니다. 테슬라 AI 팀 여러분, 추수감사절에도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오너들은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유저 그라스 파머는 테슬라 FSD 14.2.1 버전은 14.1.4 버전에서 큰 도약을 이루었습니다. 매우 부드럽습니다. 주위 감시 기능이 매우 여유롭습니다. 길을 주기적으로 바라보기만 하면 곧 핸드폰을 손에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적극적이지만 한편으론 안전합니다. 목적지를 변경할 때 내비게이션이 정말 민첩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11월 27일 저녁 인도의 첫 올인원 테슬라 센터가 하리아나주 구루그람 오키드 비즈니스 파크 1층에 오픈하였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인도 진출 첫 번째 full-scale store로 판매, 배송, 서비스, 충전 시설을 포함한 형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테슬라 인도 공식 계정은 해당 소식과 오픈 현장 사진을 업로드하였습니다. 테슬라 인도의 게시글에서 알 수 있듯 개소식에는 하리아나 주무장관 나야브 싱 사이니와 산업상무장관 라오 나르비르 싱이 참석해 테이프 커팅을 주관했습니다. 사진은 여러 참석자들이 빨간 리본을 커팅하며 오픈을 기념하고 차량에 탑승하여 여러 기능을 체험해보고 슈퍼차저에서 충전하는 모습까지 담겨 있습니다. 사이니 주무장관은 오픈 기념하는 연설에서 인도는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제조 강국이며 자동차, IT 및 기타 산업의 주요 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하리아나의 인도 최초의 전기 자동차 제조 공장을 설립하고 다른 관련 테슬라 사업부도 인도에 설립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러 국가의 정치인들은 테슬라 공장을 강력하게 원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몇 년 전 일론 머스크가 한국을 최우선 투자 고려지라고 언급한 직후 여러 지자체에서 공장 유치를 위한 프로젝트 팀을 꾸렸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엄청난 생산성으로 세수 확보를 하고 지역 고용을 창출해내기 때문입니다. 상하이 기가팩토리와 메가팩토리의 위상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이니 주무장관의 현지에서의 평판은 제가 알 수 없지만 상식적인 정치인이라면 테슬라 같은 글로벌 제조기업의 공장 건설에 대해선 애정공세를 하는 게 당연합니다. 기가 텍사스 공장 앞에서 카메라를 켜고 1조 달러 보상안이 통과되었다면서 자본주의 돼지의 탐욕이라고 떠들고 머스크가 당신은 평생 빼앗는 거밖에 안 했다 라고 반박하자 케타민이나 끊어 라면서 추태를 보이던 미국 텍사스 지역구 민주당 의원이 얼마나 한심한지는 이런 사례와 비교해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이 올인원 센터는 모델 Y 시승과 전시를 지원하며 현재 완전 오픈된 상태입니다. 인도 시장은 테슬라의 임원들도 실적 발표에서 중산층이 두텁기 때문에 매력적인 시장이라고 밝힌 바 있듯 테슬라에겐 매우 큰 잠재 시장이지만 다만 아직은 진출 초기 단계이고 여러 상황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인도 정부는 테슬라의 시장 잠재력을 높이 사고 이렇게 센터 행사에 정치인들도 참여하여 현지 제조, 즉 공장 건설을 강하게 유도하고 있지만 테슬라는 트럼프 정권의 미국 우선주의 압박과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 높은 초기 투자 비용 때문에 공장 건설을 서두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높은 수입 관세로 차값이 비싸게 책정되어 인도에서의 초기 판매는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적인 상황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테슬라가 좋은 조건에 인도의 공장을 짓거나 아니면 공장을 짓지 않더라도 관세 인하를 잘 끌어낸다거나 하는 식으로 상황이 풀리길 기대합니다. 인도의 스포츠 영웅 크리켓 주장 로히트 샤르마가 10월 뭄바이 시상식에 테슬라 모델 Y를 타고 등장했고 그의 영상이 바이럴을 타며 일론 머스크가 재개시하기도 했었듯 현지 사람들이 테슬라에 갖는 관심도는 분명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5년간 미디어에서 두들겨 패고 CEO를 정신병자로 묘사하고 대놓고는 아니지만 교묘하게 불리한 보조금 책정을 해도 결국은 수입차 1위, 국산 내연차 포함 월간 판매 3위까지 순위가 올라온 우리나라 사례도 있기 때문에 결국 머스크의 말대로 좋은 상품은 사람들이 언젠간 알아준다. 따라서 인도 시장의 테슬라도 장기적으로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 달 아바타 불과 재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계의 거장 제임스 카메론이 11월 24일 더 타운 팟캐스트에서 호스트 매튜 벨로니와 대화 도중 일론 머스크를 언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발언은 X로 공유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발언은 우주 탐사와 인류의 미래에 대한 토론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저는 일론 머스크와 그가 우주여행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그 성취를 전혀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1998년도에서 99년쯤 머스크가 화성협회에 참여할 때부터 그를 알았고 우리는 한동안 친한 사이라고 불릴 만큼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일론과 만날 때면 우리는 로켓 엔진에 대해서 깊이 토론합니다. 정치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치적으로는 그와 많은 부분에서 동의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가 우주 분야에서 이룬 업적은 확실히 존중합니다. 그것은 꽤 놀라운 일입니다. 저는 사람과 그들의 정치적 견해를 분리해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이루고자 하는 일들이 제가 생각하는 좋은 목표와 맞아떨어진다면요. 저는 인류 문명으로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지구를 우리의 우주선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우주적 재앙에 무지하게 대처하다가 공룡처럼 갑작스러운 멸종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하는 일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그렇다고 지구를 방치하고 소홀히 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헐리우드에서 정치적 이유로 일론 머스크를 비판하는 목소리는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일론이 트럼프를 지지하고 정부 자문 역할을 맡은 후 여러 배우와 감독들이 그의 정치적 행보를 위험하다, 반민주적이다, 심지어 나치다 라며 공격하고 거리를 두는 분위기가 팽배합니다. 이런 헐리우드의 취소 문화나 집단적인 압박 속에서도 우주라는 공통된 목표를 향해 실질적인 대화를 추구하는 제임스 카메론의 소신은 확실히 돋보입니다. 물론 제임스 카메론의 지구를 우주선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발언은 일론 머스크의 다중행성종 철학과 상당 부분 일치하지만 전체 맥락은 완전한 일치라기보다는 보완적인 관계로 보입니다. 카메론은 이 표현을 통해 지구를 우리의 유일한 거점이자 생존 공간으로 삼아 우선 지구를 중심으로 두고 그 다음에 우주 진출을 적극적으로 논의한다라는 것으로 보이고, 머스크는 지구를 출발점으로 삼아서 화성이나 다른 행성으로 적극적으로 인류를 확장시켜야 한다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해당 발언을 공유한 X의 게시글에 댓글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할리우드에서 드물게 물리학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유저 로즈는 일론이 카메론의 물리학 기술을 인정하는 것은 그의 독특한 기술적 우위를 강조하는 것으로 2012년 마리아나 해구 잠수를 떠올리게 하며 그들이 공유하는 AI 열정이 정치적 격차를 메우고 있군요. 이는 2023년 연구에서 정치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68%의 과학자들이 협력을 통해 번영한다는 놀라운 결과로 뒷받침됩니다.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중 고작 12%만이 물리학을 제대로 다루는 가운데 카메론이 돋보이는 건 멋진 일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닥터 태자도 제임스 카메론이 인류의 화성 여정을 다룬 장대한 영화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페이스X의 스타쉽 혁신으로 구동되는 첫 발사부터 붉은 행성의 자립형 도시를 건설하는 과정까지요. 카메론의 장인 정신에 가까운 스토리텔링과 실제 스페이스X의 이정표를 결합하면 몇 세대를 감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꼭 실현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구인들이라면 무조건 이 영화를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저도 그런 영화가 나온다면 극장에서 10번쯤 보지 않을까 생각하며 다음 달에 개봉하는 아바타 불과 재는 꼭 극장에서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부터 프랑스 정부가 일론 머스크의 자산 동결을 고려 중이며 외국 선거 개입 혐의로 법적 조치를 논의한다는 보도가 X상으로 공유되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이는 상당 부분 과장된 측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국회는 2024년 3월 외국 개입 방지 법안을 통과시켰고, 이 법안은 선거 개입 등 외국 영향력 행사 시 개인, 기업, 단체의 금융 자산을 동결할 수 있는 조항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이 법안은 소셜미디어 소유주나 특정 억만장자를 직접 겨냥한 것이 아니라 비유럽 연합 국가의 세력이나 외국 자본이 50% 이상 관여된 단체를 대상으로 하며 로비 활동 등록 의무화와 온라인 감시 강화가 핵심입니다. 물론 올해 7월부터 X가 알고리즘을 조작했다는 혐의로 프랑스 경찰이 수사를 시작한 상태이지만 이는 별개의 사안이며 머스크에 대한 구체적인 자산 동결 고려나 논의는 공식 확인된 바 없고 바이럴된 소셜미디어 포스트와 일부 미디어 헤드라인에서 그럴 수도 있다라는 표현이 확대 해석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머스크가 유럽 주요 지도자들과 좋은 관계에 놓인 것은 아닙니다. 머스크는 현재 영국 정치에 관하여서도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독일에선 AfD 정당을 지지까지 할 정도이며 이 밖에도 유럽 전역에서 벌어지는 여러 일들에 대해서 특히 이민 문제, 강력 범죄, 표현의 자유 등에 대해 적극적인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이는 현재 집권 중인 유럽 지도자들의 반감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스페인 총리 페드로 산체스는 머스크를 극우의 대변인으로 비하했으며 독일 정부는 머스크의 AfD 지지가 무의미한 외부 개입이라고 일축한 적도 있습니다. 프랑스 외무장관 장 노엘 바로는 1월달 유럽연합 집행위에 법 집행을 강화해 외부 간섭으로부터 회원국을 보호하라는 촉구를 한 바도 있습니다. 이 자산 동결 루머는 정황상 과장되지만 그에 관한 의견으로 유저 버니 힝크는 프랑스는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들은 스스로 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론이 노리는 건 죄지은 자들과 부패한 자들 뿐입니다. 일론을 공격했다가 살아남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들이 내뱉은 말과 감히 저지르는 행동에 대해 대가를 치를 겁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넥스트 젠은 일론의 자산 동결이라니 터무니없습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통해 그의 대담한 비전이 유럽을 앞으로 밀어주고 있는데 방해가 뭔 말입니까? 진짜 간섭은 표현의 자유를 침묵시키는 것입니다. 관료주의에 족쇄 없이 혁신해야 합니다. 미래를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일론이라고 하였으며 유저 밸런스드 오피니언은 자산을 동결하고 의견 하나 때문에 사람들을 감옥에 넣는 게 민주주의입니까? 프랑스에 대해 좋게 말할 수 있는 거라곤 와인, 빵, 치즈뿐이고 일하는 태도는 절대 아니군요. 라며 분노해야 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엄선한 소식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